예, 지금 이제 밤이 깊어가고 있어서 어둠이 상당히 많이 드리워진 그런 시간입니다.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나올 것 같다, 나올 것 같다 하는 그런 느낌, 기분, 기대감, 이것으로 지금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저는 찌를 보는 남자입니다. 케미도 달고 방울도 달았기 때문에 아마 입질이 되어지면 소리가 납니다. 지금 1부, 2부, 3부, 3부째 <laughs> 지금 안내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
하늘은 이제 글쎄요, 뭐 구름이 끼었다 하는 것을 이렇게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하늘은 그냥 햇빛만 해만 진 것 같은 뭐 그냥 그런 하늘색입니다. 이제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내일은 비가 온다. 한 주간 비가 집중호우가 내리는 곳도 있다 해서 상당히 경고방송들을 많이 하셨는데요. 이쪽 연천 지역, 이쪽 여기는 지금 지역적으로 보면 이게 포천시 아마 창수면, 그렇게 여기가 지명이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포천시 창수면. 여기가 바로 금수정이라고 하는 곳입니다. 금수정 앞에 이런 바위가 있습니다. 이게 하천 중앙에 있는 곳이죠. 하천 중앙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참 깨끗하게만 뒷정리를 하고 가시면 정말 참 여기 좋은 장소입니다. 저는 또 시간 관계상 좀 더 또 어두워지면 제 눈이 좀 상당히 불편합니다. 그래서 조금만 더 지켜보고 그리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이따금씩 지저귀는 산새소리가 상당히 정겹고요. 물소리는 끊임없이 흐르고 있으니까요. 이 넓은 곳에 왜 고기가 없겠습니까? <laughs> 물어줘야죠. 하지만 아주 없으면 또 아무리 미끼가 좋아도 조과는 없습니다. 그러나 저는 이곳이 고기 없는 곳으로 보지 않는데요. 어쩌면 이 물살이 오늘 원투 낚시하는 데에 좀 잔잔한 곳을 생각을 했는데 계속 물살이 급물살을 이루듯이 물살이 셉니다. 그래서 오늘 참 이 낚시하는데 어렵구나 하는 생각도 했는데요. 그래도 잠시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.
노래 부르시는 분들, 성악하시는 분들, 이런 데 오셔서 노래도 한 곡 부르시면서 하시면 뭐 여기는 뭐 인가가 없는 곳이고요. 여기서 소리 지른다고 해서 <laughs> 누구에게 피해를 입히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.
자, 저는 이렇게 오늘 또 낚시 마쳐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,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